안녕하세요. 벽돌 및 파벽돌 제품을 소개하는 벽돌 파는 남자 최차장입니다. 건축주, 건축사무소, 건설사까지 누구든 필요한 제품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주세요. 최근 건축 트렌드는 느낌이죠. 특히 벽면은 눈길이 머무는 핵심 포인트라 마감재 선택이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그래서 사선 와이드 벽돌이 뜨고 있고 그중 오늘의 주인공은 와이드 벽돌 D100 브라운입니다. 같은 건물도 색질감만 바꿔도 전혀 다른 인상을 줄 수 있죠. 국내 주문 생산 제품이니 시공 전 충분한 여유를 두고 문의하세요. 벽돌은 다양한 방식으로 시공됩니다. 솔리드, 공동, 덕, 베니어, 강화, 아치형까지 현장 요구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2000년대 들어 단열, 환기, 화재, 환경 기준이 강화되며 더 튼튼하고 에너지 효율적인 벽돌 건물이 탄생했습니다. 사선 미묘하게 살아있는 와이드 벽돌 D100 브라운 실제 현장 사진입니다. 이 밖에도 파벽돌, 타일 디자인 블럭, 고벽돌, 유약, 다 수입 벽돌까지 현장 맞춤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궁금한 건 벽돌 파는 남자 최차장에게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엔 또 다른 매력적인 벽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